찬송가 338장을 부르시겠습니다. 338장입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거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20장 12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20장 12절에서 21절입니다. 그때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 왕 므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 함을 듣고 편지와 예물을 그에게 보낸지라. <clears throat> 히스기야가 사자들의 말을 듣고 자기 보물고의 금은과 <clears throat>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과 그의 군기구와 창고의 모든 것을 다 사자들에게 보였는데 왕궁과 그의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히스기야가 그에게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더라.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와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로부터 왕에게 왔나이까? 히스기야가 이르되 먼 지방 바벨론에서 왔나이다 하니 이사야가 이르되 그들이 왕궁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내 궁에 있는 것을 그들이 다 보았나이다. 나의 창고에서 하나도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나이다 하더라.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여호와의 말씀이 날이 이르리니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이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하나도 남지 아니할 것이요 또 왕의 몸에서 날 아들 중에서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전한 바 여호와의 말씀이 선하니이다 하고 또 이르되 만일 내가 사는 날에 태평과 진실이 있을진대 어찌 선하지 아니하리까 하니라. 히스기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업적과 저수지와 수도를 만들어 물을 성안으로 끌어들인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므낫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은 경솔과 자만을 항상 경계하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은혜 받았을 때 그때 조심해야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일을 성취했을 때 그때가 조심할 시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그 앗수르의 강력한 군대를 하나님의 은혜로 물리치고 이제 태평한 시대, 또 승승장구하는 그런 시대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바벨론의 왕 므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함을 듣고 편지와 예물을 그에게 보냈습니다. 바로 이제 유다는 당시에 앗수르를 물리친 그런 어떤 강대한 그런 소문이 났기 때문에 이제 새롭게 세워진 바벨론 왕이 그 히스기야가 병들었다는 말을 핑계로 동맹을 맺고자 그들이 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왕의 편지와 예물을 가지고 왔던 것이죠. 그때 히스기야가 한 일이 뭡니까? 자기의 보물고와 금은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과 또 군기구와 창고에 있는 모든 무기들을 다 보여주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동맹을 맺자고 하니까 그래, 우리 이만큼이 있다, 우리 이만큼 능력 있다 라는 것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그는 어려울 때 하나님께 늘 기도했던 히스기야였습니다. 나라가 어려울 때 기도했고 자기 병이 들었을 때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상황에서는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생각해서 행하면 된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때가 위험한 때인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일을 하나님 앞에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어려운 일은 하나님께 구하고 그저 일반적인 일은 내 뜻대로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바로 히스기야는 나중에 그들의 적이들 바벨론에게 자기 힘을 과시해서 나는 힘이 있다 자랑하다가 멸망을 자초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와서 히스기야 왕에게 묻습니다. 뭐 했느냐? 뭘 보여줬느냐? 바벨론 사신들에게 뭘 보여줬느냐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말합니다. 내 궁에 보이지 아니한 것이 하나도 없고 다 보여줬다. 재산과 무기를 다 보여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날이 이르니 왕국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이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하나도 남지 아니할 것이요. 나중에 바벨론에 의해서 이 유다가 멸망하고 다 빼앗기고 포로로 잡혀갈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왕의 아들 중에서 사로잡혀서 바벨론의 왕궁의 환관이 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환관은 곧 자녀를 낳을 수 없는, 또 음경이 상한 그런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대가 끊어지고 하나님 앞에 흠 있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나갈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참으로 이것은 안타까운 일인 것입니다. 다윗의 후손이 끊기고 다윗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에서 제외되는 그러한 언약적 문제를 야기했던 것입니다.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고 하는 율법 규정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자기 과신 때문에, 자기 과시 때문에 하나님을 굳게 의지하지 않고 자기의 지혜에 따라서 행하다가 그런 앗수르를 막기 위해서 하나님이 막아줘야 막는 것이지, 자기 힘으로 바벨론과 동맹해서 막으면 막을 거라고 생각했던 바벨론도 지금 약한 나라이기 때문에 유다의 힘이 필요해서 유다를 도움을 청했는데 하나님께 구하지 않고 자기의 지혜대로 구하다가 결국에는 멸망길로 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나의 모든 것을 공개할 대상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나를 드러내서 자랑하고 그런 것은 그들에게 다 내어주는 것과 똑같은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여기서 안타까운 것은 여기서 그런 하나님의 지적을 들었을 때 히스기야가 왜 무릎 꿇지 않았는지, 왜 회개하지 않았는지 이 사실이 안타깝습니다. 그때라도 회개했더라면, 그때라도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구했더라면 달라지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뭐라고 합니까? 주의 말씀이 선하니이다. 그죠? 내 삶이 태평히 있을진대 어찌 선하지 않을까? 나만 그저 태평하면 된다. 자손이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다. 이런 무책임한 말로 끝맺는다는 게 참으로 안타까운 것입니다. 그런 놀라운 업적이 있었지만 하나님께 은혜를 구해서 15년 동안 살았지만 그의 마지막은 참으로 안타까운 슬픈 그런 모습으로 마쳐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의 인생은 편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후손들에게 안타까운 그런 모습을 남겨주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지막까지 주님 앞에서 깨어 있어야 됩니다. 어떤 문제든 어떤 상황이든 어떤 일이든 깨어 있지 않으면 참으로 위험한 일을 당한다는 걸, 안타까운 일을 당한다는 것을 기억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찬양하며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늘 깨어서 정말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것임을 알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우리의 속을 내비칠지언정 어렵게도 세상에 악한 자들에게 자랑하고 드러내어서 멸망을 자초하는 그런 일이 없도록 깨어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히스기야가 바벨론 사신들에게 보물구와 무기고를 다 보여준 이유는 무엇일까요? 내가 은연중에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경솔한 히스기야에게 선언하신 심판은 무엇인가요? 내가 대인관계에서 경솔하지 않도록 주의할 일은 무엇인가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주 안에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